안녕하세요. 복동이네 달팽이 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공유농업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뭐 공유농업이란 뭐냐, 뭐 말 그대로 공유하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생산자와 어, 한마디로 소비자가 어, 이렇게 함께 또 가꾸기도 하고 어, 새로운 플랫폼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함께 만들어서 어, 이렇게 한마디로 지역사회 뭐 이렇게 농업의 발전을 만드는 뭐 그런 새로운 농업 정책이라고 어, 보시면 되세요. 어, 그래서 음, 이번에 저희 이제 여주 공유농업 포럼이라는 이제 뭐 가칭 연구회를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달팽이 농장도 참여를 해서 함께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뭐 저희 농가들 보면 혼자서 어, 한 농가에서 뭐 혼자서 다 하기란 사실 많이 어려워요. 사실은 뭐 농가들이 생산도 해야 되고 판매도 해야 되고 하는데 뭐 요즘 뭐 육 차 산업이다 뭐다 뭐 이거를 다 하기란 사실은 좀 어렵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런데 이제 이렇게 농가들이 모여서 어, 서로 자원을 또 공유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서로 또 좋은 아이디어도 공유하기도 하고, 어, 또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는 곳을 또 같이 어, 제공도 해서 함께 어, 여러 가지 이런 자원이나 이런 아이디어, 장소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음, 새로운 이렇게 플랫폼을 만드는 거죠. 어, 이렇게 뭐 그게 뭐 팜파티가 될 수도 있고, 뭐 좋은 뭐 체험 프로그램이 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이제 여주 공유농업 포럼에서 어, 이제 두 번째 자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이제 가칭 황후의 식탁이라고 해서 음, 저희 달팽이 농장에서는 달팽이 요리를 어, 제공을 하고요. 어, 또 다른 농가에서는 어, 다른 요리를 준비하기도 하고, 어, 또 새로운 또 좋은 장소를 또 제공해주는 또 농가가 있고, 그렇게 해서 음, 이제 여러 이렇게 좀 초대를 해서 어, 이게 자리가 어떤지 이렇게 좀 평가도 받고, 어, 저희도 계속 음, 준비를 하는 어, 시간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제 선보일 곳은 어, 여주에 있는 전동면에 어, 영춘농원이라는 곳에서 저희가 이번에 황후의 식탁을 준비를 자리를 가졌거든요. 이번엔 또 새롭게 첫 번째보다는 어, 이렇게 좀 어, 미술 작품도 음, <laughs> 이렇게 화가분들 직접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식사를 하는 자리이긴 하지만 어, 또 식사 전에 뭐 이런 미술 작품 소개도 좀 해드리고 어, 이런 좀 색다른 시간을 만들었거든요.
아직 이제 두 번째 자리라 어, 사실 좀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보시고 어, 어떤 점이 좋은지, 어떤 점이 좀 더 개선을 했으면 좋은지 어, 여러 의견을 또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게 어떻게 한번 진행이 됐는지 한번 어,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뭐야, 오늘 뭐
여기 대표적인 이제 모네, 지금 말씀드린 모네가 그린 수련 연작들 많이 보셨죠. 그 이거는 이제 말년에 한 이백, 말년과 말년에 그린 그림들을 다 따지면 이백오십 점을 플러스 그렸대요. 더 길게 하면 되게 지루하시겠죠.